그냥 홍시 보면 딱 두 글자밖에 생각이 안 나요. 두 글자밖에. 뽕아. 뽕아, 뽕아. 근데 패드립은 안 할게요. 패드립은 안 하는데 임마가 엄마한테 돈을 얼마나 뜯어먹는지 나는 알거든. 나는 알아요. 왠 줄 알아요? 홍시 어머니가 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어머니가 파출부를 하셔. 파출부를 하시는데 맨날 엄마한테 50만원, 100만원 어떻게든 만들어가지고 그거로 노름하면 다 끌고 또 전화하고 충전하고 그래갖고 뭐 기집질하고 뭐 기집질하고 상관이 없는데 엄마한테 돈을 돌려드리는지 모르겠어. 나 엄마한테 전화번호 <laughs> 저장해놨어. 혹시나 무슨 일 생길까봐.